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햄버거 가게 알바생이 되어서 손님들에게 햄버거를 만들어줄 거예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먼저 여기가 우리 햄버거 집이에요. 아주 멋진 친구들이 잔뜩 있죠. 가게 안에는 손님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아무래도 시간이 많이 늦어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밤이 다 되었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꿈과 희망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십 초 만에 가게 불이 켜지고 아침이 되어요. 자, 여기 버거를 원하는 손님분들이 있어요. 얼른 가서 만들어줘야겠네요. 자, 사 번 손님에게는 빵과 어, 치즈, 고기, 토마토 어쩌고 저쩌고 들어간 햄버거를 줘야만 해요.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그릇을 꺼내서 놔줍니다. 그릇. 그 다음에는 햄버거 빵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고기를, 미트를 구워줘야 합니다. 미트를 잘 구워주고요. 그 다음에는 원래 치즈가 또 필요합니다. 일단 잘 구워지고 있는 고기를 말아맞춰요. 아주 예쁘군요. 아니 뭐야 이거 주문이 벌써. 어, 괜찮아요. 자, 이것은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건데 이 친구가 계속 제 걸 노리려고 하네요. 일단 여기다 냅둬주고, 자, 토마토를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햄버거 바디를, 어, 바디를 올려줍니다. 제 거. 뭐야, 야! 햄버거 파티 두 개를 올리면 어떡해. 아, 나, 아, 나 이러, 아, 뭐, 뭐 하는 거야? 야, 야, 야! 야! 야, 그거 내, 내 거, 나, 야, 야, 마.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제 거예요. 그래요. 비록 주문은 이미 나갔고, 아, 야! 야! <laughs> 이 녀석이, 아니, 제 건. 가끔은 친구에게 음식을 양보할 필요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뭐야, 미친! Oh my god. 트럭이 왔다 갔네요. 네, 우리 패티랑 콜라랑 이런 것들을 들고 갔어요. 네, 재료가 잔뜩 생긴 건 좋은데 굳이 저렇게까지 들고 갔어야 했을까요? 자, 그러면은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요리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뭔가 이상한 우리 햄버거가 있네요. 어머, 친구가 요리 중이었나봐요. 얼른 올려드려? 친구가 올려두길 기다려요. 오케이, 아주 잘 만든 햄버거네요. 이제 이 햄버거를 친구가 보는 눈앞에서 쓰레기통에 버려버려요. 인생이 험난하다는 걸 저 파랑머리 친구도 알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우리 콜라를 한번 만들어 보아요. 저는 콜라를 처음 만들어 봅니다. 누군가 만들어 놓은 콜라가 있어요. 아주 맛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 잠깐! 여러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컵을 들고 올려둔다. 그리고 기다리면 가게 된다. 그러면은 콜라 완성. 벌써 콜라가 세 개나 생겼어요. 아주 나이스. 아무튼 이쪽으로 가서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건 뭐죠? 야채만 가득한 햄버거네요. 사 번 손님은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하지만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 햄버거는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돼요. 애초에 햄버거라는 것은 고칼로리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장난 아니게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손님께서 맛있는 음식을 제대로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 일단 패티를 맛있게 구워줘야 합니다. 게살버거 마냥 패티를 잔뜩 구워줄 거예요. 베이컨도 구워줄 거예요. 전 베이컨 좋아하거든요. 자, 고기 올려줘. 아, 야마! 내 거! 저놈이 그냥 빵만 가져다가 손님한테 제출하고 있어요. 저놈은 당장. 그래요. 사실 우리 가게는 햄버거집이 아니었던 거예요. 사실 스테이크집이었던 거죠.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
네, 이러면 사장님께 혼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빵을 올려둬요. 빵을 올리고, 네, 고기를 올리고. 아니, 내가 구워둔 베이컨 다 어디 갔어? 이런 미친. 어, 여기 있군요. 친구가 다 빼뒀어요. 아주 착한 친구들이에요. 자, 올려두고 베이컨, 새로운 베이컨, 그리고 베이컨. 또 다른 베이컨. 아! 친구가 망할 토마토를 추가해버렸어요. 이 친구가 정말 미워요. 하지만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죠. 저는 비건을 존중하지만 전 비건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비건이 아니기 때문에 야채는 토마토만 넣을 거예요. 그래요. 토마토는 맛있으니까요. 자, 토핑은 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네요. 자, 빵을 올려요. 빵을 올리면 완성이에요. 아주 아주 맛있어 보이는 이 햄버거를 우리 개 맛없는 햄버거, 네, <laughs> 피클과 빵만 들어간 우리 야채버거를 시키신 오 번 손님에게 가져다 줘요. 오 번 손님 주문하신 햄버거 아니지만 그냥 나오겠습니다. 아유, 맛있게 드시네요. 맛있게 드시고 이걸 또 버리고 가셨어. 이런, 저 친구가 제 걸 납치해갔네요? 어, 뭐 저 친구가 대신 시켜준다니까 저야 thank you죠. 제 다리가 왜 이렇게 된 건지 저도 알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진짜 존맛탱구리 걸 시키신 분이 없으시네요. 뭘까요? 어머, 저, 저게 뭐, 뭐, 뭐라? 야채를 토해내고 있어요. 이런 미친. 난 야채를 싫어한다고요. 그래요. 이렇게 된 거 손님들도 건강한 햄버거를 원하는 것 같으니까 아주 건강한 햄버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깨끗한 접시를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빵을 올려줘요. 빵을 올려주고 이제 맛있는 양상추 and 양상추 and 양상추를 올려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햄버거에 들어가는 양상추를 아주 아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토마토도 들어가주고 토마토 and 토마토. 뭐 하는 거야? 안 돼요! 이건 제가 만들고 있는 아주 스페셜한 어, 안 돼요! 콜라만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요. 이거는 안 돼요. 이 친구가 빵을 덮으려고 하고. 제 건데. 아니, 내 건, 내 건데. 햄버거를 들 수가 없어요. 이런 미친. 이 친구 때문이에요. 전부 다. 이 친구가 전부 망쳐버렸어요. 나는 아, 야채를 한가득 올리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고칼로리 음식을 만들어버렸네요. 아, 이런 된장가지고 첫삼삼. 뭐 어쩔 수 없죠. 그런데 지금 뭔가 우리 해야 할 일을 전부 잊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어, 주문을 받아야 하잖아요? 일단은 패티를 구워주고 빵이 없어요! 이런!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죠. 빵을 시킬 수밖에. 아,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자, 빵을 하나 시켜요. 제가 빵을 주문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 돈을 지불해서 빵을 구매하게 돼요. 물론 제 돈까지는 아니고 회사 돈에 좀 더 가깝긴 하지만요. 일단은 어, 빵이 잘 들어왔군요. 자, 빵 넣어주고 그 다음에 잘 익혀진 고기를 올리기 전에 토마토를 올려줘야 합니다. Tomato and meat. 그 다음에 피클을 올려주고요. 마지막으로 빵까지 올려주면 아, 드디어 손님이 원하던 햄버거를 만들었어요. 이 손님은 육 번 손님이시네요. 육 번 손님에게 지금 당장 가져다 드리도록 할게요. 육 번 손님 햄버거 나왔습니다. 아주 잘생긴 손님이시네요. 아주 만족스러워 보여요. 돈을 잔뜩 벌었습니다. 어, 어, 제, 내 거야! 아무튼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 제가 벌써 우리 직원 중에서 세 번째로 돈을 가장 많이 벌어요. 물론 밑에는 다 이 방원들 뿐이라서 사실상 제가 꼴등에 가깝긴 하지만 뭐 어쨌든 삼 등인 게 어딘가요? 자, 이제 날로 먹는 일들을 계속 해볼 거예요. 바로 이제 패티 굽고 치즈만 올리는 그런 간단한 버거드, 약간 그런 것들을 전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들고 남이 서빙하면은 그 친구도 돈을 받긴 하지만 만든 제가 돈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친구들이 제 그릇을 가로채 가서 다른 애들에게 올리는 거죠. 아니, 고기가 아니거든! 이 친구가 아주 질이 나쁘고 더러운 친구군요. 제가 얼른 가서 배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냐? 십오 번 분이시군요. 그냥 저는 테이블 넘어버려요. 왜냐면 난 그냥 개샹 my way. 어. 햄버거. 어, 알바생이니까. 자, 볼까요? 음식 구매를 했지. 대여도 했고 전기도 썼고, 하지만 임금을 얻었고, 그렇게 해서 총 소득이 어, 이만큼 나왔네요. 어, 돈이 아주 많아요. 좋아요. 어, 드디어 제가 더러운 접시를 얻었습니다. 이 더러운 접시로는 여기로 가서 점프 점프 해가서 여기에 탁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주면은 완성! 이제 다시 쓸 수 있는 새 그릇이 완성되었어요. 아주 완벽하죠?
와우.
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그릇들이. 자, 일단은 금방금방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접시 위에다가 슈륵 슈륵 빵을 올려놓아요. 그리고 패티도 몇 개 좀 구워두면 좋을 것 같죠? 패티 and 패티, 그리고 또 패티. 나머지는 우리 맛있는 베이컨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베이컨.
좋아요. 애들이 알아서 찝어가지고 넣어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저는. 자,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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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었는데요. 좋아요. 다 된 고기들은 바닥으로 빼줘요. 바닥으로 빼줘요. 바닥으로 빼줘요. 오케이. 좋아요. 책상 위에다가 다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게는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그냥 넣어요. 상관없거든요. 어차피 신고하는 사람도 없고 우리 가게에 사람도 안 오는데요, 뭘. 자, 맛있게 익은 감자튀김, 감자튀김, and 감자튀김. Oh my god, 좀 더 구워줘야 할 것 같네요. 빵을 이렇게 올려놓으니 애들이 제가 뭘 원하는지 다들 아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로 일했으면은 제가 매니저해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 안 돼!
제가 기껏 만들어 놓은 것들을 애들이 이상한 곳에 이용하고 있어요. 뭐 나쁜 기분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양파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저는 양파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긴 한데 그냥 올려줄 겁니다. 왜냐면 그냥이니까요. 자, 양상추도 올려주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치즈이기 때문에 치즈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베이컨도 올려줄 거예요. 어, 아주 완벽해. 그 다음에는 빵으로 장식. 좋아요. 아주 완벽한 버거군요. 이제 소다, 콜라를 넣어주고 프렌치 프라이도 잔뜩 넣어줄 겁니다. 어, 프렌치 프라이 마침 여기 있군요. 뭐, 뭐, 무슨 내, 내 완벽한 버거!
없었어요?
없어요.
누군가 제 버거를 가로채갔어요. 이런 젠장한 적을 쳤습니다. 어떤 놈인지 찾아내면은 아주 그냥 산산조각으로 만들어버릴 거예요. 자, 이 차가 막았어요. 그리고 제 완벽한 버거가 보이는군요. 아, 정말 완벽해, 나의 햄버거. 자, 제가 만든 소다를 올려놔줍니다. 제가 만든 소다 올려놔주고요. Oh my god! 이것을 정말 완벽하군요. 이제 봉투에다가 싸볼 거예요. 싸볼 거예요. 이거 어떻게 싸는 거죠? 어, 어, 어. 사실 저 어떻게 싸는 건지 잘 몰라요. 에? 일단은 완벽한 제 버거를 보세요. 이걸 먹는 사람 모두가 아, 저희 가게를 좋아하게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자, 볼까요? 원하시는 음식이 무엇인가요? 아, 제가 만든 완벽한 버거를 원하시는 분은 없으시네요. 하지만 그냥 먹여요. 왜냐면 우리 가게는 그냥 강제적이거든요. 그리고 많이 먹일수록 돈을 많이 주죠. 물론 손님이 원하는 게 아니더라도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재료를 많이 넣어가지고 손님이 돈을 쓰게 만들 거예요. 그것이 저의 목표니까요. 그래서 제가 만들지 않아도 그냥 서빙만 해두면은 돈이 알아서 굴러 들어오기 때문에 짜잘한 것들은 그냥 아래 사람들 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여기서 일 제일 열심히 하잖아요. 솔직히 매니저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우리 가게는 매니저가 없어요. 망한 가게라서.
좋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제가 여기서 돈이 두 번째로 많습니다. 일 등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 일 등을 하려면은 이렇게 약간 뭐 하는 짓이죠?
누구냐 너?
저 친구? 저 친구 지금 뭐, 뭐, 뭐 하는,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여기다가 음식 이렇게 넣고 있는 거죠? 안 돼요. 지금 당장 주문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지금 뭐 하는 짓인가요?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당장 나가서 손님에게 주려고 하는데 손님이 없군요. 친구가 아주 바람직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하지만 지금 햄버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이분은 치즈버거를 원하고 계시지만 저는 그냥 드려요. 네, 그냥 드려요. 손님들에게 제 평판이 어떻게 되든 딱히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제 가게 아니니까요.
아려랑.
저는 더 이상 이런 망할 가게에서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당장 탈출을 하도록 할게요. 나의 자유를 찾아서! 저는 슈퍼 엠제트 슈퍼 두바 두비두바 뉴진스의 Hype Boy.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저는 망할 버거 가게에서 탈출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최저임금 받으면서 이딴 곳에서 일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